투표용지도 유리구슬도 없이 선거를 치르는 나라가 있다면, 그렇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이제 좀 믿어볼게요. 예, 있을 것 같아.
예, 바로 인도, 브라질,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들이죠. 전자투표로 투표용지가 뭐 딱 없는 곳도 있습니다.
인도는 전자투표를 해야 될 것만 같아요. 왜냐하면 인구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어떻게 다 합니까?
그렇습니다. 인도의 연방 단위 선거는 유권자가 무려 구억 명이에요. 억대 인구를 <laughs> 자랑하는 인도에서는 전자투표로 빠른 개표 시간을 또 자랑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인도 전자투표기에는 버튼을 눌러서 투표를 할 수 있는데 마지막에 노타가 있습니다.
뭐야?
이분은 누굴까요?
사람이야? 그 뭘 넣, 넣은 거야, 뭐야?
바로 none of the above.
에?
D라고 읽어야 되네. None of the above. 이렇게. 왜냐면 뒤에 모음이 들어왔을 때 the를 D로 읽어줘야 돼요.
영 엄청 잘난 척한다? <laughs> 정말? 그래서 무슨 뜻인데?
왜냐면 찍을 사람이 없다는 거죠. None of the above. 더 위에 사람이 없다. The above. 더 우월한 사람이 없다.
그럼 기권이네?
None. 아, 그렇죠.
네.
기권표죠.
어.
그런데 말입니다. 갈상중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어쨌든 버튼식 전자투표로 인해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 손가락에 붕대를 한 남성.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때는 이천십구 년 인도 총선이었습니다. 투표를 마친 한 남성이 자신의 손가락을 싹둑 잘라버립니다. 아호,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왜?
스물다섯 살의 달리트 출신 파완 쿠마르가 이 사건의 주인공인데 실수로 지지하지 않는 정당 후보를 찍게 된 겁니다. 이게 잘못 눌러가지고. 전자투표를 시행하는 인도는 전자투표기 화면 후보 이름 옆에 연꽃, 손바닥 등의 정당을 상징하는 이 문양이 뜨는데,
근데, 근데 이게 그림을 헷갈렸나, 그럼?
그렇습니다.
어머, 속상해라.
이 청년은 문양을 헷갈리고 만 것이죠. 그는 에스엔에스 영상에서 나는 코끼리를 찍고 싶었는데 문양이 너무 많아서 헷갈렸다라며 실수로 연꽃에 투표하고 말았다고 말했습니다. 인도에서는 이 정당의 상징 문양이 너무너무 다양해서 이렇게 헷갈리는 유권자들이 종종종 나오는데요.
음.
정당이 너무 많아서 치약, 칫솔 같은 생필품도 상징 기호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것도 진짜 어, 사람이 이렇게 꾹꾹 누르는 거라 잘 보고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